네, 여기 식탁에
까꾸. <laughs>
어딘지 모르겠나 여기?
아빠 빵 가지고 올게.
식당하니까 따뜻해서 조금 열어서 드릴게요. 빵인데 같이 드셔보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빵. 빵 먹을 사람. 빵이 아직 뜨겁다 근데.
아, 그래요?
어.
그러면 조금 이따가 소매 식빵? 내가 하나씩 줄게. 나 별로 안 뜨거우니까.
누나가 들고 하나씩 줘. 그래. 누나가.
나한텐 별로 안 뜨거워. 엄마 아빠가 너무 내가 왠지 <laughs> 엄마 아빠는 나하고 소매이 먹여주면서 자기 거 조금씩 먹으면서 하잖아요.
그래. <clears throat> 엄마 아빠는 너네 먼저 먹여주잖아. 맛있어요?
난 지금 똑같은 것 같은데요?
그치. 너 이제 누나니까.
자.
누나니까 동생을 챙겨야지. 아빠도 커피 하나 사가자.
확실히 식빵이 더 부드러워요.
그지?
이건 까칠해요.
<laughs>
껍질도 빼줘야 돼?
얘는 껍질을 안 먹어. 그지?
얘 껍질 안 먹는데요. 껍질이 까칠까칠한가 봐요.
나 까칠까칠한 걸 안 먹어. 아빠 줘. 까칠까칠한 건 아빠가 먹을게.
아,
빵 껍데기.
진짜.
출발해볼까요?
아!
아, 출발해요. 어디 갔다 왔어요?
놀타요!
아니지, 이제 놀이터 갈 거잖아.
아, 맞네.
냠냠냠. 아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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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어디가? 안녕아, 아빠. <laughs>
<laughs>
와. 엄마.
까꿍.
아빠.
아빠. 엄마가 아니라 아빠.
엄마가.
까꿍.
까꾸.
까꿍.
엄마.
까치.
소명이 어린이집.
까치가 있어, 까치. 소명아.
까치, 귀엽다.
까치 해봐. 까치야 해봐.
까치야. 누가 내 이름 불렀어? 이러는 것 같은데?
<laughs> 까치 갔다.
와! 까치야!
<laughs> 엄마 등장.
야.
<laughs> 엄마 등장.
엄마!
우와, 뭐 먹게?
개구리 수영.
물 줄게?
야, 나도 물 주세요.
물. 안경 벗어? 에이, 엄마야.
엄마는
엄마가 아닌 줄 알았어. 우와. 자동 없어. 우와, 소명이 안녕?
여기 높아.
역시 나오면 기분이 좋아 좋아 좋아져요.
좋아, 좋아. 뭐 사러 가요?
고무줄.
고무줄? 고무줄로 뭐 하는데?
고무줄 놀이.
추억의 고무줄.
놀이!
엄마랑 한번 해볼까? 근데 팔아야 될 텐데.
네?
팔아야 될 텐데.
안 팔면요?
안 팔면 할 수 없지 뭐. 여기 저거.
아이스크림은? 네, 아이스크림.
이거 아니야.
네.
이게 네 거래.
내가?
응.
아, 맞네. 아, 왜?
어디 갈 건데? 안아줘? <laughs>
오.
그렇지. 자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가볼까? 하나, 둘, 셋.
간다. 어린이집을 안 가고 학교로 간다.
앞으로.
너희 보러 내가 성공을 하겠다. 오! 그냥 핵초보가 아니라 그냥 초보가.
흥분돌, 흥분돌, 흥분돌.
네?
흥분돌.
알았지?
내리막길 그렇게 뛰어가면 어떡해?
야. 우와.
아.
아.
<laughs> 둘 다 되게 편해 보인다.
아.
아, 뭐야? 저 뭐야? 아, 묻었어. 닦아줘?
예.
닦아줘요?
음.
맛있어. 오, 맛있어. 많이 좀 뽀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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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내가 좀 차 좀. 바나나? 바나나 달래?
응.
남은 거 먹었어?
응.
엄마 먹어버렸대. <laughs>
엄마 차에 가서 또 줄게.
아, 뭐 하는 거야?
상추 닦고 있어요.
엄마 도와줘 상추 닦는 거야?
네.
와, 안 힘들어?
네. 손이 시원해.
<laughs>
너무 차갑잖아.
안 차가운데요? 시원한데요?